또 능이를 만났습니다. 줄능이 만났어요, 줄능이. 다발 줄능이. 야, 이쁘죠? 아, 좋습니다, 그냥. 야, 여기도 있고, 여기도 숨어 있고. 여기도 있고. 와, 저 위에도 그냥, 우와, 같이 딱 형성된 게, 와, 보세요. 이야. 아, 저 옆에 또 있어요. 이렇게 막 나오네요. 아, 좋다. 자, 돌아쳤다고 또 하나 보여줍니다. 아, 좋습니다. 와, 저 위에는 뭐, 엄청난 건데. 접시가 그냥 세 개 쫙 있네. 와, 죽인다, 죽여. 야, 이거. 오. 끝내줍니다, 끝내줘. 그 옆에 또 이쁜 놈이 하나 다 이렇게 있네요. 아, 거기 위에서 나왔으면 밑에도 분명히 있어요. 그렇지. 그렇지. 없을 리가 없지. 네, 나옵니다. 우, 이야, 여기도 완전히, 여기도 있고요. 뭐야, 저기도 있고요. 와, 여기도 있고요. 우와, 여기도 있습니다. 대박입니다. 아, 가방 꽉 채웠습니다, 지금. 와, 이거 무거워서 어떻게 지고 내려가지?